진짜! <laughs> 여기를 떠나게 되니까 어쨌든 그런 거 싫어. 어디로 가는 건데? 나도 잘 모르겠어. 그래서 내일부터 오지 말아줘. <laughs> 지금 잘 지내. 싫어, 싫어, 싫어. 아, 그러니까 다음날에, 아씨. 위험하니까. 들어가면 이제 못 만나잖아. 그렇네. 나는 그럴지도. 응? 괜찮아. 얘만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. 보스로 만나는 거 아니야? 쟤 귀신인데? <laughs> 아니, 뭐 똑같은데? 오빠, 엄청난 거 몸에 지니고 있어. 엄청난 거라니? 모르겠어. 하지만 수호령이나 신 같은 걸까? 잘 모르겠어. 잠깐만. 혹시. 아, 그런 거구만. 그렇구나. 너는 항상 나를. 케이스 2 엔드. 오! 좋아, 됐어. 다음 편. <laughs> 이건 분명 내 캐리어로 이어져 있을 거야, 전철처럼. 오케이. 맞지? 그나마 잡기 쉬웠던 보스였어, 이거는. 신성마을에서. 신성마을. 신성하다! 힘으로! 너의 힘으로! 뭐야. 아, 씨. 이슬비가 내리는 숲. 뭐 한 개 더 있나? 뭐야, 대체 이건. 클리어 조건, 산소에 도달. 왜야!
<laughs> 어? 뭐야? 안심하는 건 잠시뿐인가? 음. 안심하는 건 잠시뿐인가? 뭐야 방금 그거? 하얀색? 길이 없는데? 그러잖아? 뭐야 이거? 안심하는 건 잠시뿐인가? 그리고 베베가 위험하군. 위험하면 세이브 하든. 세이브가 안돼. 젠장, 내려가는 거밖에 없나? 뭐야 대체 이곳은 대체 뭐야? 아니! 뭐야 이건? 야야야야야. 됐다. <laughs> 냐냐니! 아이씨. 설마 또 재생되겠. 맞아. 요? 산소에 도달했. 여기 산소 아니야? 아 뭐야, 아무것도 없었어? 아, 놓아 놓아. 맞아. 클리어 조건 달성. 뭔데 이게?
전날 기고가 경찰서 등무과. 꽤 드문데? 항상 점잖은 모습이었던 내가 엄청난 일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. 도대체 무슨 일인데? 최악의 괴이 상황. 현상의 목격 정보가 연달아 보고되고 있습니다. 뭐야 그게? 일반적이고 널리 알려진 녀석이야? 저는 여태까지 이 이야기를 그저 소문과 장작에 불과한 것이라 생각했지만 겉보기엔 몸집 큰 녀석 하얀 팔척 귀신! 어떻습니까? 진짜 그런 것이십니까? 아, 저라도 그 알기 쉬운 거네요, 그거. 아, 팔척 귀신, 씨. 몸의 크기가 팔척이라고 해서 팔척 귀신이라고 했고. 팔척 귀신이야. 어라, 이해네요. 본인서 알고 계실 줄 알았는데. 소문으로 들은 것뿐이야. 설마 실제 존재할 줄이야. 그러게요. 그 팔척 귀신이란 건 원래 어떤 마을에 봉인되었던 신이라고 들었는데, 하지만 최근에 한번 봉인이 풀려버렸다고 해서요. 들어본 이야기는 누군가가 마을의 경계에 있던 지상보살을 부셔버린 것 같네요. 그때부터죠. 여기저기 팔척 귀신 이야기가 퍼진 게. 신은 신이지만 지벌의 신이란 건가. 그렇네요. 한 신은 다른 개인 현상들과 크게 다를 게 없으니까요. 그래서 나카가와시 정보에 의하면 지금 이동하는 신성마을에 그 녀석이 있다고 해요. 이건 좋은 기회예요. 왜냐면 여태 전혀 실태를 못 쳤던 괴이현상이니까요. 그렇게 되었다고 합니다. 뭐야, 갑자기야. 죄송합니다. 잠깐 화장실 좀 가겠습니다. 이런데 왜 화장실? 마을 경계에 있는 지상보살인가? 만약 팔척 귀신이 이 괴이현상의 연동이 신선마을에 나타난 것을 지향한 이 앞에는 팔척 귀신이 있겠지. 뭐야? 바람비인가? 이슬비가 내리는 숲에. 그날도 딱 이런 비가 내렸는데. 어? 상태? 코그래?
고그래! 이모라씨! 도대체 뭐야, 이 녀석! 뭐? 저 미친. 아, 안 돼! 코그래. 설마 그럴 리가. 너의 희생을 잊지 않겠다. 음? <laughs> 아, 잠시만요. 저 드라이버 좀. 아! 비명을 지르고 싸! <laughs> 산길에서 탈출. 젠장. 정체를 알 수가 없어. 괴이 현상에도 틀림없지. 신중히 나아가자. 어우, 쉣. 저거 어떻게 다 죽이지? 지금 속도가 느려가지고. 꺼져. 냐냐니! 세이브를 안 했어! Continue 하겠습니까? 예. 들키면 안 되는 거구나. 아, 이것도 보이겠다. 씨. 아, 벨스타가 있다. 어쩌란 거지? <laughs> 지나갈 수도 없네. 저것 때문에. 아야, 아야. 이 쇠창살로 어쩌라는 거야, 이거. 호! <laughs> 아, 한 명을 죽였는데, 씨. 쟤는 못 죽이겠다. <laughs> 압도적인 마력, 피스톨즈. 아, 이런.
꼭! 바로! 어렵군. <laughs> Continue 하겠습니까? Yes. 꽤 어렵군. 이거 꽤 어려운데, 진짜? 이 철사를 얻어서 뭐 하는 거야, 이게? 철사로 뭐 알 게 없는데? <laughs> 움찔. 나니! 기름구나, 이게! 아, 쟤 죽였어 했네. 간지럽군. 빛나는 물건이 있다. 책장 사이에 열쇠를 얻었다. 좀 버려라. <laughs> 좀 버려라. 나올 때는 어떻게 되는겨? 아무것도 없구만. 아, 데미지 너무 많이 받았어, 근데. 요로씨! 이 목소리는, 요로씨, 뭐야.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요로씨, 요로씨. 멍청한 녀석! 거기 내놔 빨리 이쪽으로 오게나. 어? 내 말이 들리지 않은 거냐? 난 이제 모른다. 젠장. <laughs> 발척 귀신이라. 그래, 그 녀석이 신선마을에 나타났다고 하지? 마을 사람들 전부 다 도망쳤다고 하는디. 발척 귀신이 뭔가요? 아, 소문 떠도는 계단 좀 많아. 어떤 지방에서 어떤 지방에서부터 전해진 괴이 현상이지. 사람에 따라 보이는 모습이 다르지만 기본적인 여성의 모습이야. 이 괴이 현상의 특징으로 꼽히는 점은 떨리는 웃음소리, 포포포포포, 팔척, 그러니까 약 2m 40cm의 신장, 그리고 젊은 남성이 노려지기 쉽다는 점이야. 발척 귀신 또는 키가 큰 여성이라 불리는 이건 개인 현상에서도 메이저한 것. 새빨간 옷을 입었다거나 눈이 새빨갛게 칠해졌다거나 여성의 원형이 상징이라 할 수 있겠지. 그리고 그 발척 귀신한 거 말이야. 어느 시대로부터 존재했는지 모르겠어. 먼 옛날에 괴이 현상이라는 것도 틀림없지도 모르겠고. 먼 옛날부터 존재했던 저주의 신이지. 신이라고? 그런 숭고한 존재는 아니야. 발척 귀신은 인간이 너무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에 따라 신격화되면서 만들어진 지혜 분야에 불과해. 그것의 본질은 그저 인간을 도취는 미친놈이야. 이 마을에 발척 귀신이 있다는 건 압니다. 하지만 저 그림자는 뭐죠? 저것도 발척 귀신의 영향이라네. 개의 현상이 나온 영향이 일단 마을 갔다면 초먹 기억이 씌어서 저렇게 돼버린 거지. 그토록 영향이 크게 퍼지고 있다는 것일세. 나쁜 말은 안 하지. 발척 귀신이 진정할 때까지 너는 여기서 얌전히 있게나. 하지만 우리가 여기로 온 것이 시끄럽다! 네 녀석도 그 꼬마처럼 죽고 싶은 겐가? 난 알고 있다네. 내 이름이 바위의 저벽에서 굴러떨어졌다는 것을. 코그레 말하는 겁니까? 내가 여기서 널 밖으로 보낼 순 없다네. 이미 발척 귀신이 홀렸을지도 모를 테니까. 일단 침실로 들어가게나. 액땜요 소금도 있다네. 거기서 북식에. 순이 죽을 것 같아, 내가 보기엔. 클리어 조건 수첩을 발견. 난 발척 귀신이 스님도 못 이겨요. 내가 있는 걸로. 야, 세이브를 어떻게 세이브를 안 해주냐. <laughs> 액땜요 소금. 등불이다. 커다란 방울이 있다. 액땜요 소금이다. 효력이 오래가면 좋을 텐데. 뭐야? 어? 잠깐만!
주의선님? 아이고. 오! 헐. 뭐야 이거. 젠장, 이미 늦은 건가? 발촉 귀신 녀석. 액된요 소금도 안 돼 이거. 너무 걔가 강력해서. 얼음 흘려져 있다. 아, 네. 젠장. 꺼져. 꺼져. <laughs> 어디서 이런 약을 빨고 있어. 야, 약 빨지 말고 가. 연줄 있다. 가져간다. 약방이 다 빠졌네, 이씨. 꺼져. 꺼져. 왜 이렇게 안 죽어? 아, 저 망할 귀신 녀석. 아, 저 망할 귀신 녀석. 아, 정말 싫어요. 꺼져. 일단 요 소금을 바꿔놓자, 재빨리. 나가면 있겠지? 네. 뭐지? 나가면 죽을 것 같고, 그렇다고.
코그레이 총이다. 아, 수첩이다. 아, 드디어 샀네. 코그레. 클리어 저격 달성. 연출도 얻었고, 철사도 얻었고. 몇 년 전. 웃기지마. 그런 세계가 있을 리가 없잖아. 있다고 여기에. 이제 현실을 봐라. 지금까지 내가 말한 건 뭔데? 만약 그렇게 존재하더라도 나 평범한 경찰이야. 괴물퇴치 같은 거 다른 데서 하라고. 다른 데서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거야. 만약 일반인이라면 올라봐 처리할걸? 우리 처리해야 되는 거야. 어이가 없구만. 그런 말 들어본 적도 없어. 아, 소리 이거 해결하시는 내가 모를 것뿐이야. 그리고 현실을 얕보지 마. 너처럼 반항하는 애들을 썩을 만큼 있다고. 잠시만요. 뭐 그렇게 비관하지 말고 이러한 일상에서 제작생이 좋잖아. 이건 애들이 장난 아니야. 장난치는 게 아니야. 단지 이 사정을 알아버리면 이미 돌아버리기 늦었다는 거는 거야. 아, 이게 소리 조절이 있으면 좋을 텐데. 다음에! 아, 여, 힘으로. 뭐요? <laughs> 아, 근데 팔척귀신 할아버지 목 딸 때 이거, 와. <laughs> 와. 병사가 불어내기 시작했군요. 무슨 일이야? 히무로와 연락 취해진 거야? 네. 이 세상으로 그는 팔척귀신과의 접촉에 성공한 것 같습니다. 그럼 잘 된 거잖아. 무슨 문제라도 있어? 고구레가 행방불명된 것 같습니다만. 이쪽에서 연락이 취해봐도 전혀 걸리지 않아서 그의 안부는 불명합니다. 허허허, 젠장. 제 경험상 이런 경우에 대부분 사망에 이른 상태이기 때문에 틈모와 이런 분들 큰 기대를 하지 않도록. <laughs> 어, 내곡한데? 올, 내곡한데? 오스밭 잡는 소리 난다, 이거.
발촉 귀신이 이 마을에 나타난 이유는 제2의 개인중을 있다는 영이겠지. 마을의 경계에 있던 그 지장보살, 그것 때문에 녀석이 이 마을에 나갈 수가 없어. 가구시로 이동하는 건 불가능해. 내가 잘못한 거 생각하고 있는 거 알겠지. 발촉 귀신은 뭔가를 깨어들인 거야, 이 신선마을로. 뭔가 다른 뜻이 있다는 게 느껴지는데. 이거